네, 카페 루켈에서 이렇게 자연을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. 여기는 원삼면 김미화 마을 루켈이라는 카페인데요. 시골 풍경이 너무 멋있습니다. 우측에는 SK 반도체가 들어오는 곳이고요. 이곳의 아름다운 이 카페에서 오늘도 촬영을 한번 해봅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예전에는 저기 컨테이너에만 카페가 있었는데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니까 너무 아름답게 이게 조성이 되었네요. 루켈이라는 김미화 마을 이렇게 카페입니다. 아름답습니다.